천사백구십이 번 보면 시그마 k는 일부터 이 케이 플러스 오 케이 마이너스 일인데, 자, 시그마 k는 일부터 오까지 이 케이가 얘가 등비수열의 합인지를 알아야 되는 거야. 오 끄집어내고 시그마 k는 일부터 오까지 k 마이너스 시그마 k는 일부터 오까지 일 이렇게 되니까 얘는 등비수열의 합이라서 첫째 항이 이고 공비도 이인 거야. 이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 몇 개? 다섯 개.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이용할 거야. 오 곱하기 얘는 뭐야? 자연수의 합이니까 이분의 오 곱하기 육 이렇게 될 것이고 얘는 오가 되겠지. 그러면 이 곱하기 삼십이 빼기 일 플러스 이렇게 계산하면 삼, 어, 뭐는 칠십오 될 것이고 빼기 오 이렇게 되겠네. 삼십일이니까 육십이 플러스 칠십, 자, 백삼십이가 되겠네. 정답 몇 번? 정답 이 번.